こんにちは、坂口健太郎입니다。わー,ー,、ねね、ー、ありがとう。<laughs> ああ<笑><笑>えっと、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こうやって、あの40周年いう作品が韓国で公開できて、あの皆さんと直接ね、あの顔合わせることができるっていうのはすごく。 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인생 10년이라는 이 여름은 이 여름은 이 여름은 이 여름은 이 여름은 이이여은이 여름은 이여름이여은이 여름은 이여이여름이 여름은 이 여름은 이 여름은 이 여름은 이 여름은 이 여름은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또그 배우분이 깜짝 선물 준비하셨어요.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사인 포스터 전달 드릴 예정이거든요. 이 주머니에서 행운의 자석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하겠습니다 2 2 3. 7번 네 손들어 주시면 저희 스텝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뭐, 여러분들 열심히 사진에 집중하고 계신데 시간이 엄청 빠르게 흘렀죠. <laughs> 네, 아쉽지만 이제 저희 많은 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노동을 네, 해봐야 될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관객분들께 한마디씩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は여러분あり감사うございましたそ니다すね本当にこのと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楽しく過ごさなきゃなと思いました皆さんにとっても今日という一日がいい日であってくれたら嬉しいなと思います今日は皆さんに会えてとっても嬉しかったですまたこれからも夢十年を愛してください今日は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가 마치리의 역할을 연기를 하면서 한정된 인생을 즐겁게 살아야겠다라는 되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오늘 하루가 좋은 날이 되시기를 빌면서 오늘 이렇게 만나뵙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남은 인생 10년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laughs> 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楽しい時間というのはあっという間で、あのー、まだまだ本当はたくさん話したいこともあるんですが、あのー、この作品を皆さんに見てもらって、あのー、周りの人に広めていただいて、えー、この作品を韓国ですごく大きい、えー、大きく大きく育てていっていただけたら嬉しいなとも思います、えー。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즐거운 시간이란 것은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 같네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예, 일단 여러분들이 남은 인생 10년을 봐주시고 주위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이 작품이 한국에서 크게 크게 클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여러분 방금 우리 배우분들께서 한국에서도 이 영화가 널리 널리 많이 많이 관객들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엔차 관람 아시죠? 네. 엔차 관람 해주실 건가요? 네! 조금 더 크게? 네! 네, 엔차 관람을 많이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